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이 면진 장치를 전 세계적으로 공급하려고 하는 회사입니다. 저희의 이 면진 장치는 다른 제품들과 달리 면진 효율이 가장 높다고 자부하는 제품이고, 이것은 정비가 필요 없는 그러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진동 후에 그 장치가 자동으로 원상 복귀가 되고 추가 장치가 필요 없는 그러한 장치입니다. 그리고 건물의 전체 높이에 제한 없이 규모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모듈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. 저 물병은 저희 장치를 경유한 저희 장치 위에 얹혀 있는 물병입니다. 이 물병은 저희 장치를 경유하지 않은 상태의 물병입니다. 이 두 물병의 진동의 차이는 한 10배 정도 더 큽니다. 다시 말하면은 저희 장치를 경유했을 경우에 진동이 10분의 1 정도로 감쇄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